여러분들이 고생하셨습니다. 두 팀의 어, 일단 롯데 자이언츠 팬들께 미리 미안하다는 얘기를 좀 드리면, 사실적으로 표현하기 위해서 오늘은 롯데 자이언츠 얘기를 좀 같이 섞겠습니다. 예. 롯데 자이언츠 팬 여러분들, 두산베어스 팬 여러분들, 진짜 똥꾸릉내 나는 경기를 끝까지 함께 시청하신 여러분들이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오월 십구일 오늘 경기 메모장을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총평 똥내 난다. 과연 오늘 경기가 이렇게 점수가 안 날 경기였나? 아니다. 사실 양팀의 감독님들이 대주자에 미쳐서 칠 회에 레이예스 빼니까 롯데는 칠 놈이 없고, 두산은 이, 사, 일 루에 양의지를 주자를 바꿔 끼니 칠 놈이 없고, 이러니까 십이 회까지 돈돈으로 경기가 무승부 캔 거 아닌가? 답답합니다. 그래도 김태형 감독이 그나마 정상 참작이 되는 건 레이예스가 바뀐 시점은 무사일루입니다. 근데 양의지가 빠진 시점은 이사일루예요. 미칠 것 같아. 더 이상은 못 보겠어. 정말 깜짝 놀랐어요. 번트 작전이 나와도 이제 그냥저냥 팬들이 어 봐세요. 여러분들 이렇잖아요. 번트 작전이 나와도 그냥저냥 가만히 있는데, 아까 강승호 타석에 번트 쌀 작전 보고 채팅창 와, 제발 클린업한테 번트 작전 좀, 특히 강승호한테. 강승호는 지금 리그 수위 타자급으로 지금 때려내고 있는 타자한테 번트 작전은 정말 아닌 것 같다. 그리고 실제로 강승호가 때려서 점수가 낮잖아요. 예, 고교야구가 아닙니다. 그리고 오늘 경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실명 언급하면 또 범인 찾기긴 한데, 뭐 근데 오늘 경기는 솔직하게 얘기해서 제가 유튜브 할 때 범인 찾기 이게 뭐냐, 한 명 찝어서 누구 때문에 이거 안 좋아하거든요. 왜 싸움 나니까. 근데 오늘은 명확하다. 김재호 선수가 에, 에러만 안 했어도 야구에 만약은 없지만 삼 대 일 또는 삼 대 이로 그냥 스무스하게 진행되는 경기였지 않았나 싶습니다. 유격수 김재호를 지금 계속 박아놓고 쓰는 건 이건 코칭 스태프 문제다. 저는 그렇게 얘기하고 싶어요. 이거는 진짜 문제다. 왜? 스캠도 늦게 가. 몸도 제대로 안 돼. 타격이 되는 거, 타격이 아니, 타격도 못 쳐. 수비도 자기 레인지 살짝 벗어나면 못 잡아. 자기 앞에 오는 것도 버거워. 그럼 지금은 이 군에 보내놓고 준비시켜놓고 시즌 막바지에 진짜 유격수 체력 다 떨어졌을 때 한두 번 정도나 써보는 느낌으로 가야지. 하, 오늘 근데 사실 저것 때문에 경기 터졌다라고 봅니다, 저는. 그거 아니었으면은 경기 그래도 스무스하게 삼 대 일 또는 삼 대 이 정도를 쉽게 진행돼서 경기 끝나는 상황 아니었나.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나왔던 투수들 다 고생했고 오늘 투수진은 일 자책입니다. 물론 강승호 선수 애로도 있었고 김재호 선수도 그랬고 주간 이 승 이 무 이 패. 어찌 보면 잘 버틴 것 같기도 한데 어찌 보면 다 이겼어야 될 이 무거든요. 십이의 말은 언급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. 예. 굉장히 충격과 공포였다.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하고 싶은 거, 그리고 하나 더 이야기하고 싶은 거, 김대한 좀 내려! 이 군에서 누적 삼십오 게임, 삼 할 오 푼, 출루율 사 할 찍을 때까지 너 일 군 못 와! 라고 이야기를 하고 그냥 내려! 와, 진짜 아닌 것 같아. 서비스 타임은 서비스 타임대로 날아가고 애는 애대로 성장 못하고 있는 것 같고, 김태근 좀 써. 컨택이라도 되잖아. 똑같아 지금 외야수 솔직히 누구든. 그리고 중간에 조수행 선수가 빠졌는데 부상이 아닌가 좀 염려되긴 하는데 갑자기 빠질 이유가 없었거든요. 큰 부상 아니었으면 좋겠고 혹시 몰라서 얘기하는 거예요. 뭐 부상이다라고 얘기하는 건 아니고. 정, 일, 조, 구, 고정 쓰고 싶으면 제발. 그리고 왜 이런 얘기가 좀 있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, 왜 정수빈 나올 때 조수행 같이 나오는 거 이악 물고 안, 어, 싫다고 이야기만, 이야기함. 조수행 지금 잘하고 있는데 아닙니다. 이거 좀 냉정하게 이거는 오늘 좀 얘기하고 넘어갈게요. 조수행 선수가 나와가지고 타격 잘할 때 삼 할 초반까지 가고 좋았죠. 근데 조수행 선수가 정수빈 선수가 나올 때 조수행 선수의 수비 위치는 물론 우리가 지금 나오는 좌익수들보다 수비가 좋습니다. 근데 그거 하나만 보고 지금 좌익수에 쓰기에는 무리가 있다. 왜? 나오는 위치가 코너 외야다. 근데 코너 외야가 이 할 팔 푼 사리에 타격 출루율 삼삼구에 오피에스가 육사삼이면 이거 냉정하게 얘기하면 홍상호가 수비에서 몇 개 사고치고 몇 경기 누적되면 오피에스 이 정도는 할 가능성이 높다. 그리고 득점 대비 기대해주는 타석에서의 그 기대값도 조수행은 지금 굉장히 낮다. 더블유알씨 플러스 칠십칠 점 이입니다. 뉴테티즈 기준으로. 이건 코너웨아가 갖고 있을 만한 타격의 기록치는 아니다. 그냥 단순히 이 이유입니다. 조수행 선수의 뭐 보이지 않은 어, 뭐 invisible something부터 시작해가지고 많은 분들이 이야기를 하는데 그런 분들이 왜 이 수치는 지금 가지고 얘기를 제대로 안 하는 건가요? 지금 팀 사정상 좌익수에 나오는 거는 뭐 알겠습니다만 코너 외야로 봤을 때 코너 외야가 갖고 있는 타격 수치는 이거는 리그에서 정말 문제가 있는 팀의 리그 수치입니다. 조수행 선수가 타격은 모르겠는데 출루율을 삼 할 육 푼 칠 푼까지 올려줄 게 아닌 이상 조수행 선수가 좌익수에 나오는 이유는 수비 하나인 겁니다. 지금 이승엽 감독이 선호하는 이유는 코너 외야로 봤을 때 분명히 아쉬운 수치기는 하다. 어, 이걸 이야기하고 싶고 오늘 경기는 뭐 범인 찾기 뭐 다 좋고 뭐 경기 여러분 다 알겠는데 그냥 여러분들이 고생하셨습니다. 경기력이 두 팀 다 서로 다른 팀이랑 이렇게 경기가 여기까지 끌려왔으면은 애초에 졌을 것 같아요. 주간 이 승 이 무 이 패 주간 홍진호 했다 라고 이야기 드리고, 그 감독님 그 어제 인터뷰에 그냥 서 있는 게 감독이 아니야 라고 하셨는데 가끔은 그냥 서 계시는 것도 좋을 듯 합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 아, 다음 경기 때 뵙겠습니다.